백시멘트 플래티 치어를 위한 격리 성장, 초간단 어항 세팅과 구피 먹이 추천을 알려드립니다. 건강하게 치어를 키우는 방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플래티를 위한 아쿠아 격리 박스. 미미네 아크릴 큐방형 미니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단돈 구천삼십 원으로 플래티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 사 위입니다. 수아쿠아 타나 라운드 미니 오픈 수조로 플래티를 위한 멋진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투명한 디자인으로 아름다운 물고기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만 육천사백칠십 원으로 시작하는 기분 좋은 시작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쿠아테라 치어 격리통으로 플래티 치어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이 단 구조로 더욱 쾌적하고 사천오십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치어 성장을 응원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타비아 구피밀 관상어 사료 백이십 밀리리터로 예쁜 플래티를 건강하게 키워보세요. 사천육백구십 원으로 특별한 혜택을 누리며 플래티의 활기찬 모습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플래티 어항을 위한 간편한 자동 물청소 LED 세트 칠천칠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깨끗한 환경에서 플래티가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